이제 오늘부터 갈라디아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이제 아무래도 첫 시간이다 보니까 이제 갈라디아서가 어떤 책인지 잠깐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의 저자가 누구죠? 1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갈라디아서는요, 사도 바울이 쓴 편지입니다. 누구한테 쓴 편지일까요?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시작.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자, 갈라디아서는요, 이름 그대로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 작성한 바울의 편지입니다. 이 갈라디아를 말하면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제 도단위 지역 같은 거예요. 우리가 뭐 여러 시들과 뭐 읍면리가 다 모여서 이제 도를 이루지 않습니까? 갈라디아도 그런 이제 큰 넓은 지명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의 여러 교회들에 편지하였다라고 하는데, 이 지역의 교회들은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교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강해 때 봤던 뭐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등 이런 교회들을 말하는 겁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이제 편지를 이렇게 보낸 이유는요, 일부 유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유대인 중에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중에서 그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어요. 그거를 내려놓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잘못된 가르침으로부터 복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바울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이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에 이제 침투했던 그런 유대 율법주의자 유대 그리스도인들은요, 이제 크게 두 가지 문제를 일으켰는데, 하나는 이제 복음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게 무엇이냐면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 아브라함에게 이제 말씀하시면서 그 너희는 내 백성이 되는 증표로 남자의 포피를 베어라 라고 말씀하신 거기에서 비롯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구약 시대에는 그 유대인들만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그런데 이제 신약 시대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 그를 지시고 그 십자가 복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믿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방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논쟁이 생긴 겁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이제 바울은 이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겠지만 이제 더 이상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율법이 완성이 됐으니 율법에 더 이상 매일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 할례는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이제는 마음의 할례로 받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변화된 삶, 변화된 언어 행실을 그거를 마음의 할례로 받으면 족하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유대인 중에도 이제 일부 사람들은 그런 이제 할례를 받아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두루두루 다니면서 막 잘못된 복음을 가르쳐 주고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웃어 넘길 그런 수준이 아니라 꽤 심각한 교리의 오류를 가지고 옵니다. 문제를 가지고 와요. 그래서 이제 오늘 살펴볼 건 아니고 우리가 차차 살펴보게 될 거고요. 그게 첫 번째 내용. 자, 두 번째는요. 유대 율법주의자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의 그 사도권의 문제를 삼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사도가 무엇이냐면요. 이 사도라는 말의 뜻은 보냄을 받은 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특별히 어떤 그런 사명과 특별한 사명과 메시지를 이제 위임받아서 파견된 사람을 지칭하는데, 이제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께서 친히 부르셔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신 예수님의 제자들을 사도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12사도, 12제자를 12사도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의 그 12 제자 중에 한 명입니까? 아니죠. 예, 바울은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뒤에 회심한 사람이에요. 이제 그렇다 보니까 사도가 될 수 없지 않냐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바울은 조금 특별한 경우입니다. 왜냐하면은 바울은 생전에 예수님을 생전에 만난 게 아니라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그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특별한 그러한 경우로 사도가 된 거예요. 어쨌든 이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복음을 왜곡시키는 것, 그리고 할례 문제로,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울의 사도권, 이 두 가지인데 이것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꽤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좀 더 말하면 분노했어요. 좀 마음이 많이 안 좋아서. 그래서 이제 갈라디아서의 시작을 보면 다른 서신서들과는 좀 다릅니다. 다른 서신서들은 처음에 인사를 막 해요. 좋은 칭찬도 많이 하고 뭐 인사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갈라디아서는 오늘 우리가 5절까지 읽었지 않습니까? 5절 내에서 인사 끝나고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런 특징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배경을 통해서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편지를 시작을 하는데, 자, 시작부터 자기의 직분이 사람으로부터 그리고 사람을 통해서 주어진 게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자, 바울은 자기에게 주어진 이 사도의 직분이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바울 자기 자신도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어서 나는 사도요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럼 누구로부터 사도의 직분을 받았다고요? 첫 번째로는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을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 부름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도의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사도 직분을 감당하는 것도 하나님과 예수님의 부르심 때문이며 자기에게 주어진 복음 전파의 사명을 힘을 내어 감당하고 완수해야 하는 것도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과 예수님께 순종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각자에게 주어진 직분이 있어요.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직분은 그 성도의 직분이 있을 것이고, 또 그리고 우리가 더 뭐 집사, 안수 집사, 뭐 권사, 장로, 또 그리고 목사도 직분이잖아요. 목사, 이런 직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직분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졌죠? 뭐 목사는 하나님께서 정해서 부르신 것이고 그냥 일반 평신도의 직분은 사람에 의해서 주어진 겁니까? 목회자가 뭐 집사 하시라고 하니, 뭐 권사 직분 받으라고 하니 그래서 사양할 수가 없어서 받은 것이 우리 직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건, 집사건, 권사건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결코 사람으로부터가 아니에요. 직분이 주어지는 방법에서 이제 뭐 교회 목회자가 도구로 사용이 되었을 뿐이지 본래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그 뜻으로부터 말미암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직분을 우리가 쉽게 여기거나 없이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그런 분이 계셨어요. 이제 교회 오시면 제가 권사님 그렇게 부르잖아요. 그러면은 그분이 늘 그러세요. 아, 권사 직분 받을 자격 안 되니까 권사 떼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좀 그렇게 제가 할 수 있었을까요? 없죠. 뭐 제가 왜 그렇게 못했겠습니까? 뭐 제가 부목사여서 뭐 행정적인 권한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아니죠. 그거는 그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어떻게 뺏어가겠어요? 그러니 주어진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다고 해서 내려놓겠다고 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 직분을 주셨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기도로 그 직분을 감당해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직분을 받으실 때 직분의 역할에 대해서 뭐 좀 들으셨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뭐 집사는 봉사로, 권사는 기도로 뭐 이렇게 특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우리가 주어진 직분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무엇보다 가장 기본적으로 성도의 직분을 받았어요. 성도, 거룩한 도를 따르는 사람들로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기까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본문 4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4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함이었어요. 죄 노예가 되어서 영원한 죽음, 영원한 사망으로 달려가고 있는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고 우리를 살리기를 간절히 원하셨던 예수님은 우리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죄가 용서받을 수 있도록 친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기를 대속의 제물로 그렇게 내어 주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예수님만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기로 결정하시기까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마음과 뜻을 받아들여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기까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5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5절의 말씀대로 하나님과 예수님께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다해 세세토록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부르시고 또 우리에게 맡기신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저 여러분이 기도하며 힘쓰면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 역시 이 은혜로 말미암아 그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고 그에게 사도 직분을 주신 예수님께 헌신과 충성을 다했던 거예요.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의 부르심과 주어진 직분에 헌신하고 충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